4월 7일 사순절 39번째 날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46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마가복음 15장 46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선생님을 따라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마가복음 15장 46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비하고 귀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생명이신 예수님, 말씀의 빛을 따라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